안녕하세요, 유세미입니다. 유세미의 북카페. 오늘은요, 이재은 작가의 다정한 말이 똑똑한 말을 이깁니다. 2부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1부 시간에 우리 이제 4가지 정도 이제 얘기를 나눴었는데, 오늘도 4가지 정도로 정리를 해서 여러분들과 아주 실용적인 이야기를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가스라이팅 말에 흔들리지 말 것. 이재은 작가 그 회사에 선배였던 한 사람이 말을 권력처럼 휘두른 사람이 있었대요. 사실 이 작가만 그렇겠어요. 모든 직장인들이 이제 이런 경험들을 하게 되는데요. 그럴듯한 말로 사람들을 꾀어내서 잘 되고 싶으면 내 말만 잘 들으면 돼, 이런 선배들 있잖아요. 그냥 내가 시키는 대로 해, 이렇게 강압적인 말로 힘없는 후배들을 길들여서 그 위에 군림하는 사람, 이런 사람들이 보통 이제 가스라이팅 하는 사람들이죠. 예전에는 참 많았어요, 이런 사람들. 가스라이팅이란 개념조차 잘 모를 때 번번이 직장에서 이제 벌어지던 일이었죠. 그러니까 작가의 선배도 이제 그 대표적인 인물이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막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네 동기는 입사하자마자 프로그램도 많이 하고 잘 나가는데 너 어떻게 할래? 막 이렇게. 다 너 위해서 하는 얘기인데 새겨서 들어. 내가 괜히 그러겠니? 다 너 잘 되라고 하는 거야. 여러분들 주변에 없으세요? <laughs> 다 있죠. 이러면서 거칠고 날카로운 말을 내뱉은 거예요. 그러니까 상처 주는 어떤 그런 말들. 그래서 꼼짝도 못하게 하게 이제 그렇게 되는 거죠. 그 선배의 이야기를 들을 때마다 자신이 하찮고 가치 없는 사람으로 느껴졌다. 이렇게 이제 작가가 고백하고 있습니다. 회사를 그만두고 싶다는 마음이 들 지경이었대요. 그러던 어느 날 자기 말을 안 들으면 어떻게 되는지 또 열심히 길들이려고 설명을 하는 선배에게 작가가 용기를 내서 이렇게 얘기한 거예요. 선배님, 죄송하지만 다시는 제게 그런 말씀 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렇게요. 그렇게 후련하게 쏟아냈다고 해요. 두려운 마음과 분노로 가슴이 쿵쾅거렸지만 예의 있게 나의 생각을 이야기한 것이다. 이렇게 하고 있어요. 여러분들은 그런 식의 용기를 내십니까? 막상 용기 내어서 말하고 나니 마음이 후련해지고 왜 진작에 말하지 않았을까 후회가 되었다. 선배는 그대로였지만 말을 한 나는 달라졌다고 이제 이렇게 작가가 이제 고백하고 있어요. 몇 마디 말에 휘둘려서 자신의 존재를 의심하는 것도 이제 더 이상 하지 않게 되었고, 용기를 내서 당당하게 맞서고 나니 마음이 훨씬 단단해졌다고 합니다. 그렇게 스스로 바뀌고 나니 사회와 주변을 바라보는 시선, 태도도 조금씩 바뀌어 갔습니다. 여러분들도 그러니까 나의 어떤 시선, 태도가 바뀌려면 일단 한 번은 용기를 내실 필요가 있어요.
작가는 또 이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상처 주는 사람들 때문에 상처받지 마세요. 당당하게 맞서세요. 솟아오르는 감정을 숨기거나 무시하지 말고 그때그때 차분하게 그러나 확실하게 말로 전달해 보세요. 쓰레기 같은 말을 참다 보면 쌓이고 쌓여 결국 나의 마음을 오염시킵니다. 여러분들은 여러분들을 가스라이팅 하는 사람이 혹시 있는지 확인하시고요. 그럼 이제 더 이상 내가 이제 용기를 내서 저 사람이 더 이상 그러지 못하도록 스탑! 이렇게 이야기하는 어떤 그런 용기를 내야 되겠다. 이렇게 한번 결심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 다음 자신감을 높여주는 공부의 힘. 이제 2부에서 제가 가장 공감하고 이제 여러분들한테 소개해드리는 챕터예요. 뉴스 멘트를 쓰면서도 제대로 하고 있는 건지 끊임없이 불안에 시달리던 이제 그 이재은 작가가 그런 불안하고 부정적인 감정을 떨치기 위해서는 무엇을 할지 고민하다가 드디어 방법을 찾았다고 합니다. 바로 매일 공부하는 것. 여기에 대해서 진짜 100% 동의해요, 사실. 이건 부족함을 채우고 실수를 줄이고 주어진 일을 제대로 감당하기 위해 가장 최선의 방법이라고 소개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불안하고 정말 그 일에서 도망가고 싶고 이럴 때 어떻게 하시나요? 계속 고민하시나요? 아니면 진짜 도망가시나요? <laughs> 이럴 때 이제 최고의 어떤 방어 전술은 공부하는 겁니다. 작가는 이제 그 스포츠 방송, 지금은 이렇게 뉴스데스크 앵커를 하지만 스포츠 방송을 할 때가 있었나 봐요. 두세 시간 방송 채우려면 스포츠 방송은요, 10배 공부를 해야지 겨우겨우 따라간다고 합니다. 아유, 저는 진짜 그 스포츠 방송 하시는 분들, 그 선수들 이름 외우는 것도 정말 대단한 것 같아요. 굉장히 낯설잖아요. 근데 이제 이재은 작가가 미국 프로야구 경기 메이저리그 베이스볼 중계를 맡았을 때 야구 중계가 처음인 작가가 인생의 흑역사를 그때 만들었다고 그래요. 좋은 기회였는데 한마디로 이제 날린 거죠. <laughs> 이게 한마디씩 이제 하는 게 너무 어려운 거예요. 이 말 했다가 틀리면 어떡하지? 그렇게 생각하니까 말이 안 나오는 거죠. 아는 게 부족하다 보니 스스로 하는 말에 대한 확신과 자신감이 없었다고 해요. 그 후로 인생 공부를 이제 시작한 거예요. 흑역사를 더 이상 만들고 싶지 않다. 무작정 공부한 거죠. 메이저리그 선수들 이력을 외우고 막 선거 방송할 때는 후보 선거 운동하듯이 철저하게 준비하고. 그래서 여기 이제 또 제가 이제 대단히 그 문장을 읽으면서 공감했던 게 꾸준한 노력도 재능입니다. 이거 진짜 재능 맞아요. 그러니까 이게 재능으로 있지 않으면 그렇게 꾸준히 앉아서 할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엉덩이를 무겁게 하고 일단 앉은 데서 일어나지 않고 계속 공부해야 되는 거죠. 몇 시간 앉아서. 배움이란 사람에게 최고의 영양제라고 합니다. 그렇게 차근차근 꾸준히 나아가다 보니 자신감이 보너스처럼 생겼습니다. 잘해야 한다는 압박에서도 벗어나 그 과정을 즐길 수 있게 되었다고 하네요.
작가는 지금도 자존감이 떨어질 때마다 책상 앞에 앉는다고 그래요. 부족함을 하나하나 채워나갈 때마다 이전에 몰랐던 성취감을 누릴 수 있습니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늘 배우고 성장하는 사람은 사실 계속 이제 마음이 단단해지는 거죠. 실력이 단단해지는 만큼 마음도 단단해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은요, 그냥 안전한 곳에서 이제 벗어나서 내가 하기 쉬운 거, 편한 거, 이런 거, 그런 거, 내가 잘할 수 있는 거, 이런 것만 하는 게 아니라 도전할 때인 거죠. 그래서 그렇게 도전할 때만 삶은 더 큰 선물을 준비하고 있다는 사실도 잊지 않기를 바랍니다. 라고 이제 작가가 메시지를 전하고 있어요. 공부하는 거, 정말 자신감이 없다, 내가 유난 자신감이 참 부족하다라고 하면, 아, 공부를 해야 되겠구나, 이렇게 생각하시는 어떤 그런 계기가 되셨으면 좋겠어요. 자, 그 다음 챕터는요, 꼰대가 되지 않는 말하기. <laughs> 여러분들 꼰대라고 생각하세요? 아닌 것 같으면서도 그렇게 안 하려고 하면서도 이렇게 스스로 이제 꼰대가 되는 모습들을 이제 발견하죠. 선배들이라고 하면 젊은 꼰대들도 되게 많아요. 근데 이제 작가도 그런 생각이 드나 봐요. 12년차 아나운서로서 꼰대가 되고 싶지 않다라는 고민 끝에 내린 결론. 안 해도 되는 말은 하지 말자. 정말 또 100% 찬성. <laughs> 말 많은 사람이 대부분 꼰대가 되죠. 확률적으로 좀 그래요. 그죠? 여기서 안 해도 되는 말은요, 딱히 누구도 듣고 싶어 하지 않는 불필요한 말. 그러니까 무조건 말을 말수를 줄인다는 게 아니라 불필요한 말을 하지 않겠다라는 결심, 그런 원칙들이 이제 우리를 대단히 덜 꼰대스럽게 그렇게 만드는 거죠. 예를 들면 이런 거예요. 나 때는 말이야, 우리 때는 안 그랬는데 예전에 이런 거 꿈도 못 꿨다, 이런 거 있잖아요. 세상 참 좋아졌다, 이런 얘기들. 이런 이야기들이 바로 불필요한 말입니다. 나 때를 얘기하거나 지금 자기가 이제 살아온 시간의 어떤 길이, 그런 경험에 맞춰서 사람들을 평가하는 거 역시 꼰대로 가는 지름길이라고 지적하고 있습니다. 요즘 애들 참 신기해. 걔 진짜 별로야. 이거 진짜 너한테만 하는 말인데, 이런 얘기들. 말할 때와 침묵할 때를 아는 것은 영원한 인생의 공부라고 하네요. 그러기 위해서는 때로는 이제 침묵할 줄 알아야 한다는 거를 이제 우리가 기억을 해야 되는데요. 이재은 작가의 친한 선배가 자주 하는 말이 있는데 소개하는 거예요. 그 선배가 이렇게 얘기했대요. 회사에서만큼은 방송이나 업무에 필요한 말이 아니라면 굳이 안 해도 괜찮아. 출근할 때 안녕하세요. 좋은 아침입니다. 퇴근할 때 고생하셨습니다. 편안한 저녁 보내세요. 이 두 마디면 충분해. 라고 그 선배가 얘기했다는 거예요. 저는 이 얘기에는 이제 전적으로 동의하진 않아요. 그런데 이분이 하는 얘기가 이제 어떤 의미인 줄 알겠어요. 불필요한 말을 하는 것보다는 이렇게 딱 두 마디면 된다. 이런 뜻으로 이제 말씀하신 거겠죠. 그리고 어떤 이제 불필요하지 않은 정말 필요한 말들, 남을 응원하고 격려하는 어떤 그런 좋은 영향력을 끼치는 그런 말들만, 꼭 필요한 말들만 내가 하자. 이렇게 어떤 원칙을 세우는 게 우리한테는 직장생활을 굉장히 이제 지혜롭게 해나가는 좋은 방법이 될 것 같습니다. 한 가지만 더 볼까요? 단어 하나만 바꿔도 언어의 온도가 높아진다. 그렇죠. 분명 다정한 말인데 그렇게 느껴지지 않는 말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무슨 일이니? 오늘따라 뭐 피곤해 보이네? 어제 방송 보니까 얼굴이 많이 어두워 보이던데 너 괜찮니? 뭐 이런 거. 그러니까 그런 안부를 들을 때는 이제 신경 써서 고마워 라고 하지만 돌아서서 이제 여러 가지 생각이 들게 한다는 거죠. 내 상태가 그렇게 별론가? 내가 혹시 뭐 실수했나? 이렇게 복잡한 마음이 들게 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이제 남한테 어떤 안부를 물을 때 어떤 부정적인 어떤 표현들 이런 거는 안 하는 게 맞습니다. 그래서 뭐 듣는 사람이 어떤 불편한 말들, 그런 어떤 그런 부정적인 안부의 말, 그런 건 이제 앞으로 하지 말자라고 이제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바꿔서 이야기하는 거죠. 뭐 피곤해 보인다, 어디 아픈 거 아니지? 이건 부정적인 안부잖아요. 그죠? 그러면 이거를 바꿔서 요새 바쁘지? 건강 챙기면서 일해? 훨씬 더 좋은 그런 이제 안부의 말이라는 거예요. 근데 이게 뭐 이렇게 얼굴색이 좀 어두워 보이던데 방송 보니까 별일 없지? 이렇게 하는 것보다 하는 일 잘 돼가고 있지? 그냥 안부 전화했어? 뭐 이런 거 있잖아요. 이렇게 긍정적으로 이야기하는 거. 그러니까 부정적인 안부뿐만 아니라 또 이제 말하는 거 자체에 대해서 이제 어떤 부정적인 리액션, 이제 이런 부분에 대해서 상대를 굉장히 불편하게 하는 경우들 우리가 조심해야 된다는 거죠. 예를 들어서 이런 거예요. 막 이제 이제 새로 후배가 들어왔어요. 아, 새로 들어온 애들 때문에 너무 힘들어 하면서 막 투덜투덜 대고 있었어요. 동료에게. 그랬더니 그 얘기를 듣고 있던 동료가 있다가, 야, 다들 힘들어. 이렇게 얘기하면 그야말로 이제 분위기 쎄해지는 거죠. 듣는 사람도 쎄하고. 그 대신 뭐라고 그래야 되겠어요? 다들 힘들어. 이 대신에 아, 너도 힘들구나. 이렇게 리액션을 해주라는 거죠. 이게 부정적이지 않은 리액션인 거예요. 뭐 어떤 이제 쉬운 걸 틀렸을 때, 야, 이것도 어렵냐? 후배한테 이렇게 질책하듯이 얘기하는 게 아니라, 아, 이건 어려워? 이렇게 물어보는 거. 이게 더 좋다는 거죠. 아, 아직 해야 될 업무가 반이나 남았어. 이렇게 얘기하는 것보다는 해야 될 업무가 이젠 반밖에 안 남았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 나를 위해서나 듣는 사람을 위해서나 다 좋은 거라고 어떤 긍정의 언어를 활용하자는 어떤 그 작가의 메시지였습니다. 여러분들한테 굉장히 실용적인 어떤 이야기들, 어떤 언어를 우리가 이제 그 사회생활 하면서 써야 되는지 이재은 작가의 다정한 말이 똑똑한 말을 이깁니다. 1, 2부로 나눠서 여러분들에게 전해드렸습니다. 활용하셔서요, 보다 더 다정한 말을 하는 다정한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응원합니다. 유세미의 북카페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